아쉽게도 이거밖에 없지만.
말이 많다는 소리를 듣지요.
오호, 용의 주인 좋구요. 어딨냐? 탑스 어딨어? 아, 양이를 이제 못하네. 아, 못하면 타겠지만. 1.5배. 오케이. 오호, 아, 이게 이거구나. 이제 얘 배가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? 갈표 좀 줄여야 될 것 같은데. 뚱땡이야. 얘 사왔을 때 뚱땡이였던 것 같아. 오르카 할까? 꼈어. 왜 이렇게 오래 날아 근데 이거? 아, 안 줄어드는구나. <laughs> 배가 고파 보인다. 야호! 됐어. 마법봉도 불탄다 이분. 마법봉에 배 <laughs> 허연 거 보소. <laughs> 깜짝이야. 뭐야 이거? 아까 그거지? 이거 찰흙? 뭐라 해야 되지? 와, 이게 색깔이 좀 무섭다. 멋있다. 가까이서 보니까. Good good good. 배에다 뭐 좀 채워주고 싶다. 배고파 보이는데. <laughs> 날아봅시다. 됐어. 비교 짤.
됐다. 오. 좀 말로 가까이 와봐요. 가까이 슝 지나가봐. 아, 돌진할 때 이렇게 불 나오는구나. 가속했을 때 불 나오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요. 거기 착지해. <laughs> 오케이. 됐어요. 그만해도 돼, 이제. 오케이. 충분히 찍었어. 레어용입니다, 이게. 멋지다. 그죠?